여러 번 이 방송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특위도 구성이 됐고 제가 십구 대 때 특위위원으로도 상당히 오랜 기간 활동을 했었어요. 이사를 어떻게 독립적으로 할 것이냐라는 문제, 그리고 이사 숫자를 늘리는 문제, 뭐 이걸 가지고 해외 사례를 많이 연구를 했죠.
음.
특히 독일 사례를 굉장히 열심히 들여다본 기억이 있습니다. 근데 이번에 그 문제의 그 이사 숫자는 조금 늘려요. 그건 진전이라면 진전이죠. 독일 경우에는 그 숫자가 뭐 백 명 이렇게 육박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한꺼번에 바꾸는 게 아니고요. 순차적으로 바꾸고 뭐 이러기 때문에 이게 진정한 방법이 아니냐라고 그 당시 얘기를 했는데 우리 사회가 그 정도로까지 가기에는 아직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사 숫자를 늘리는 것은 분명히 진전이지만, 그리고 이제 집권 여당의 영향력에 있는 직접적 영향력을 얘기하는 겁니다. 그 포션은 줄어들어요. 한 오십 퍼센트 이하로 줄어듭니다.
예.
그러나 정치권의 영향력에 있는 이사의 숫자는 똑같습니다.
그러나
그런 점에서 봤을 때는 진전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냐라는 데 대해서는 고개가 좀 갸우뚱해지는 측면이 있는데요.
음. 예.
포장지는 바꿨지만 방송의 이 공정성, 독립성 뭐 이런 거에 그 목표에 도달하지는 못한 에, 방책입니다.
음. 예.